그래서 어, 내가 어, A이기 때문에 나는 그 영화를 볼 수 없다. 그래서 여기서 being a boy인데 얘가 생략이 될 수도 있어서 분사구문이 마치 명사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, 나는 그한테 화가 나서 그 방을 떠났다라고 했을 때 얘도 being angry인데 어, 형용사로부터 시작할 수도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얘가 생략됐기 때문이다. 그 다음에 나는 어제 다쳤다. 수동태면서 과거고 여긴 현재지. 어제 다쳐서 나 지금 밖에 나가서 놀 수 없어. 이제 여기를 그러면 완료 분사 구문으로 써야 되는데 having been 피피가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얘를 생략을 할 수 있어서 분사 구문이 마치 피피처럼 피피로 오는 거, 형용사로 오는 거, 그 다음에 명사부터 시작하는 거, 뭐 이런 식으로 보일 수도 있다. 그 다음에 내가 테레비를 보고 있는 중이었을 때 이런 현재 진행형을 분사구문으로 고치면 being watching이 되는데 being이 생략되면 어, watching? 어, 분사구문 그냥 동사에 ing 붙이는 거니까 원래 문장이 when I watched 티비 이런 거였었구나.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, 그럴 수도 있지만 해석을 해보면 아, 얘가 진행 중이었구나라고 하는 그런 걸 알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야. 근데 물론 그러면 선생님 여기가 뭐 watched인지 was watching인지 어떻게 알아요? 그거는 말하는 놈의 마음이야. 상태를 중요시하느냐 동작을 중요시하느냐 그 얘기일 뿐이야. 근데 아, 일반적으로 우리가 해석했을 때 이거를 좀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.